재생 능력을 봉해야 하오. 그 방법은 하나뿐이외다. 독잔을 만드는 것. 허나 평범한 독잔은 퀸에게 닿기도 전에 소멸할 것이외다. 활용 소저의 뜻대로 하시오.
<laughs> 빌어먹을 땡중놈아. 다 네 뜻대로 되어서 좋겠다, 어? 그런데 너 이거 하나는 확실히 알아둬라. 이걸 선택한 건 나라는 걸.
절대 잊지 않겠소.
이거나 쳐드십시오! 어머니!
소인이 소인의 손을 더럽히지 않는 더러운 술수를 썼소이다.